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또 반사가 돼갖고 그러더니 또 제대로 보이네. 저녁은 요플레와 꿀 그리고 배입니다. 배. 요플레와 배를 먹기로 했어요. 오늘 저녁은. 요플레도 예전에 만들어서 먹었는데 위에다가 요플레 기계에다가, 그죠?
<laughs>
그것도 참 한계가 있더라고요. 컵도 있는 거 다 꺼내서 버릴 때 버리더라도 이것도 깨졌어요. 금전.
금전이야?
네, 금전. 다 선물 받은 거죠, 뭐.
그렇군요. 옛날이 그립네.
그러니까요.
선물도 받고.
선물도 받고. 지금 와서 선물 하나 들어오는 데가 없습니다. <laughs> 먼지도 안 들어와요? 먼지는 우리 몸에서 떨어지지. 우리가 먼지니까. 아, 우리 엄마가 살아있을 때, 야야, 사람이 제일 먼지가 많다. 인간한테서 쓰레기다, 쓰레기. 그게 명언이었던 거야, 뭐. 그죠? 우리 엄마 맨날 해서 사람이 쓰레기지 뭐가 쓰레기냐. 제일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게 인간이라는 거라. 근데 그 진리의 말씀 우리 엄마는 그걸 터득을 하고 계셨던 것 같아. 그때도. 참, 당신 장모님 대단해. 그죠? 우리 남편 뒤에 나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제 이거 뭐지? 견과류? 견과류도 아니야. 견과류처럼 만들어 놓은 건데 뭔지 몰라요. 그냥 여기다 타서 먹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꿀 넣고 과자처럼 만들어 놓은 거. 오늘은 이거 한 개만 더 해야 되겠다. 이걸 다 먹어버려야 되는데 이게 얼마 안 남았는데 싹 맞아 붓겠습니다. 아우, 통 하나 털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다가 이제 꿀 제조.
꿀이 아니라 왜 꿀을 넣어?
이거 꿀이에요.
저거 안 넣고.
아, 그거 저기다가, 저기다 분 거 있지?
그거 있지.
아, 그러게다 담아놨는데 진짜 꿀병에다가 이렇게 짱깐짱깐씩 이렇게.
이거 다 먹은 거지?
네. 아니, 그거 긁어서 먹어도 되는데.
긁어 먹을래?
아우, 이거 긁어 먹으면 이거 한 숟갈 나올 텐데.
한 숟가락 나오지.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저녁을 이걸로 먹을 거예요. 오늘은.
찍고 있는 중이야?
네, 찍고 있는 중이에요. 자, 가져가세요.
Yes.
네, 내 것도 놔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언제나 기술이 좋아질까 내가.
자, 긁어 드십시오.
포크도 안 갖다 놓고.
손으로 먹어, 손으로 먹어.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먹어요. 이게 제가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거예요. 사실은 스파게티를 해 먹냐 잔치국수를 해서 먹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 그냥 있는 거 먹자. 있는 거 그냥 요플레 먹고 맙시다 그랬더니 남편이 찬성을 해주셨어요. 저거 좀 더 넣어야 되겠다. 그거 청 좀 덜 달죠?
응? 어. 아니?
괜찮아요?
응. 당신 청 더 넣어. 청은 어디다 저기다 두지 않았어?
네.
당신 뒤에 있잖아.
그러네.
단데.
나는 왜 안 달게 느껴지? 피곤한가 봐. 자, 이거 아까 보따리에서 푸른 옷. 아, 이거 또 수선한 거를 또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죠?
수선은 이제 안 어떻게 하냐? <laughs>
아니야. 보세요. 수선했어요. 이거를 꼬맸어요. <laughs> 거기다 이 스카프를 하니까 어울리더라고요. 우리 집이 지금 추워요. 몇 도입니까?
미스터.
코가 시려.
너무 추운 거 아니에요? 아, 이게 달긴 달구나.
응. 뭔가 맛이 없을까?
배가 하나도 안 나네. 배를 여기다 썰어서 먹는 게 나을 뻔했다. 맛있네. 그냥 다이어트 식단. 그죠? 둘러야지. 오늘 또 여기까지 또 한번 소식하는, 예?
찍어봤네요.
찍어봅니다. 맛있는 저녁 식사들 하세요. 우리처럼 이렇게 작게 잡수지 마시고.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